자, 오늘은 페이지 90쪽에 있는 수일치를 보게 되겠습니다. 중등부 문법 교재에는, 잠깐 더 있죠. 중등부 문법 교재에는 수일치가 있는 책이 있고 없는 책이 있는데, 고등부에는 수일치가 거의 제일 앞에 나와 있거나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죠. 왜냐하면 수일치는 문법의 한 형태는 아닌데요. 어법 문제에서 문장의 구조를 파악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주어 동사 찾는 것과 관련된 문제라서 고등학교 올라간과 동시에 학교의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언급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수일치, 주어 동사를 일치시키는 거죠. 독해할 때도 항상 주어 찾고 동사 찾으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그래야만이 문장을 제대로 해석해낼 수가 있죠. 그걸 문법 문제로 만든 게 바로 수일치 부분인데, 주어와 동사를 수일치를 시킬 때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주어 동사만 나오면 틀릴 사람이 하나도 없겠죠. 그런데 이 수일치는 다양한 형태로 주어하고 동사 사이를 멀리 떨어뜨려 놓거나 아니면 주어의 형태를 다양화시켜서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모르게끔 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포메이션이 있죠. 그러한 수일치에 관련된 문법 종류가 한 15가지 정도 돼요. 헷갈리기 쉬운 그런 정도, 자주 나오는 것들 여기 쭉 나와 있으니까 꼭 염두에 두시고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단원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주어 동사 수일치 시키는 거죠. 주어하고 동사. 주어가 복수면 뭐 is, are를 쓰거나 were를 쓰거나, 3인칭 단수면 단수를 쓰고 s를 붙이거나 이런 것들이죠. 먼저 주어의 형태에 따른 수일치. 주어의 형태가 이처럼 구나 절, 구는 단어 덩어리고요. 절은 문장이죠. 문장이 주어일 때는 단수 취급해요. 대개 단수 취급. 대개란 말은 아닌 경우도 있지만 단수 취급한다. 이게 원칙이에요. 단어 덩어리. 단어 덩어리에서 주어가 될 수 있는 것은 동명사라든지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이에요. 그래서 동명사 singing on the global stage, 글로벌 무대에서 노래를 한다는 것은 is 단수죠. Not an easy task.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이걸 to sing으로 바꿔도, 즉 to부정사로 바꿔도 똑같죠. 동명사나 to부정사가 주어일 때는 단수 취급한다. 그 다음 when they became extinct is still mystery. 이거 승호가 이걸 해석할 수 있겠니? when은 간접 의문사 주어인데요. When they become extinct 이게 주어죠. 해석해 줘 보세요.
멸종하게 될.
그렇게 하면 틀립니다. 그들이 멸종하게 될 때가 아니죠. 이건 부사절이 아니고 명사절이니까 언제 그들이 멸종했는가 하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Is still 여전히 미스터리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의문사 절이에요. 의문사 절. 간접 의문문으로 봐도 되고요. 의주동이잖아요.
구절이 주어를 수식하는 경우, 즉 주어하고 동사의 거리를 띄워놓는 방식이죠. 오케이. 주어 동사가 동명사나 문장이나 to부정사일 때는 단수 취급한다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는 주어하고 동사를 거리를 멀리 띄워가지고 해석이 안 되게끔 만든 다음에 헷갈리게 하는 거죠. to부정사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the ability to think creatively, 좀 여기서는 짧지만 실제 문장에서는 굉장히 길어질 수 있어요. 창의적으로 생각을 하는 능력은 is very important, 중요하다. 이번엔 관계대명사도 형용사절이니까요. 가장 많이 팔리는 책들은 are not always the best option. 가장 많이 팔리는 책이 항상 최고의 선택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주어 동사의 위치를 좀 거리를 띄우는, 나중에 이게 점점 더 멀어지면 점점 더 어려워지는 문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봅시다. People who like reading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동사, 다시 실제 이건 주어, 동사는 여기가 동사지만 관계대명사절에 다른 동사가 있죠. 이것도 people의 수일치를 해줘야 되겠죠. 독해를 좋아하는, reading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보통 좋은 작문 실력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는 표현인데 people은 복수니까 여기다가 s 이렇게 붙이면 안 된다는 것이죠. 여기가 마찬가지로 has가 아닌 것처럼 똑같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절도 마찬가지로 He always says hi to the people. 그는 항상 사람들에게 안부를 건넨다. 어떤 사람? He meet. 그가 만나는 사람. He meet. 그가 만난다 사람들을 목적격 관계 대명사죠. he니까 당연히 meet s 쓰는 거고요. 이건 당연한 거고. 3번이 실제로 시험에서는 가장 많이 나오는 것들이에요. 세 개 해놓고 그 중에서 특히 부분 표현에다가 이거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 자주 나오는 거고 최근에도 나왔고 여러 번 나왔죠. 자, 이 다음에 보시면 부분 표현 a lot, most, 이 다음에 대부분 이제 of가 있어요. of. Most of, half of, all of, some of. 그 다음에 백분율은 뭐 몇 퍼센트, 이게 퍼센트죠. 70% of. 분수는 4분의 3, 2분의 1 같은 다음에 여기가 이제 of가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뭐가 나오는데 이 명사의 대부분은, 명사의 절반은, 명사의 자, 그 다음에 명사의 대부분은, 명사의 약간은, 명사의 몇 퍼센트는, 명사의 몇 분의 몇은 할 때 이 명사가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복수의 대부분은 복수 취급, 단수의 대부분은 단수 취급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A lot of plastic waste, 단수죠 이거. 많은 플라스틱 쓰레기들은 is, 단수의 대부분은 단수 취급이니까 is가 온 거고요. Half of this income, income도 수입이라는 뜻인데 단수죠. S 안 붙었잖아요. 수입의 절반은 goes. 자, 단수의 절반이니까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표현들 다음에 of가 나오고 뒤에 명사가 나올 때 이 뒤에 명사의 수에 따라서 여기가 복수면 복수 취급, 여기가 단수면 단수 취급한다는 거예요. 꼭 알아두십시오. 그 다음에 each, every 다음에 단수 명사 나오고 단수 동사 나오는 것은 중학교 2학년 때 우리가 이미 배웠던 것들이죠. 특히 every가 들어가면 모두 단수 취급이라고 했었죠. 중요한 건 each나 every는 요 명사도 단수 명사가 많이 나와요. 동사는 당연히 단수. 그래서 each member, 이때는 members도 안 되고요. need에 꼭 s 붙여야 돼요. Every도 마찬가지죠. Every members 이런 거 없어요. 그 다음에 동사는 항상 단수 취급해요. Each member needs to fill out his form. 아, 이 표현도 알아놔야겠다. Fill out, 이게 양식을 작성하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대학교 갈 때 원서를 다 채워 넣잖아요. 이름, 성, 뭐 성별 해가지고 다 양식을 다 채우죠. 그걸 fill out the form 또는 fill out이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써요. 각각의 멤버들은 개별적으로 양식을 작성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로 쑥 나와 있지만 이게 하나하나가 전부 다 중요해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상관 접속사 있는 경우죠. 상관 접속사. 접속사 할 때 우리 한번 했습니다. 자, both A and B는 복수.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not A but B, not only A but also B. 하나 더. B as well as A는 전부 다 B의 수일치. 별표. 이것도 B의 수일치 해야 돼요. 다른 것들은 쉬운데 이게 좀 헷갈려요. 다른 것들은 그냥 B하고 바로 연결되죠. Neither he nor I am. 바로 B의 수일치니까. 그 남자도 나도 이 상황에 책임은 없어. 둘 다 뭐뭐가 아니야. Not only my mom, but also my sisters. 복수니까 like s 안 붙었죠. 근데 만약에 이걸 자, 이걸 갖다가 이렇게 바꿀 수도 있죠. Not only A but also B를 B, 자, my sister as well as my mom. 이때는 like가 될까요? likes가 될까요? 어떤 게 답일까요? 엄마뿐만 아니라 내 누이들도. My mom이면 likes고 my sister면 like인데 이거는 이게 답이에요. 해석할 때에도 엄마뿐만 아니라 내 누이도 좋아해요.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죠. Not only A but also B는 B as well as A. A뿐만 아니라 B도. 여기서도 해석할 때도 얘가 A, 얘가 B예요.
엄마뿐만 아니라 내 누이도, 누이가 주어고 그래서 like 이거 쓰면 안 돼요. 이거는 꼭 알아두십시오. 나머지는 뭐 not only A but also B니까 다 가까이 있는데 다 수일치를 하면 되니까 그냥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 요거는 여기다가 동사가 있어도 여기에 맞추는 게 아니고 얘랑 맞추니까 이게 좀 헷갈리겠죠. 그 다음에 기타 주의해야 될 수일치는 one of도 복수명사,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란 뜻이죠. 이게 하나가 주어니까 당연히 단수 취급하고요. 그 다음에 a number of, the number of는 별표 3개. 이것도 고등학교 올라가면 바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요. A number of는 이게 many하고 똑같아요. 많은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뒤에 복수가 나오고 당연히 복수 취급. Many students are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근데 the number는 이게 수란 뜻이에요. 수. 뭐뭇의 수는 number에 s 안 붙었죠. 이거 단수 취급이에요. 학생들의 숫자가 the number of students is, 학생들의 수가 증가하고 있어요. The number of students is, students가 여기 만약에 the number of student에다가 s를 썼다고 하더라도 is increasing 할 때 학생들의 수가 증가하고 있어야 할 때 여기는 is예요. 수가 주어고 수는 s가 안 붙었잖아요. 하지만 a number of는 수란 뜻이 아니고 많은이란 뜻이기 때문에 복수가 온다. 이것도 중요하다. 그 다음에 대명사는 지칭하는 명사의 수일치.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다 중요한데요. 그죠? 여기는 싹 다 중요해요. 이거 하나, 전부 다 요소 요소 하나를 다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실제로 이런 예문들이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장인데요. 이게 만약에 그 모의고사에 어법 문제가 나오면 정답률이 30%대예요. 20, 30%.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보통 정답률이 한 5에서 70% 돼요. 50% 이상 되죠. 근데 어법 문제는 그것보다 보통 낮죠. 한 40 몇 퍼센트 정도. 근데 만약에 지칭하는 대명사 이렇게 나오면 정답률이 거의 20, 30%로 떨어지죠. Connection between symbols and its referent. 연결고리가 is not necessary. 반드시 causal은 인과관계의란 뜻이죠. 그 연결이 반드시 인과관계가 있는 건 아니야 란 말이죠. 뭔가 하나의 상징과 그 상징의 referent, 지칭이란 뜻이요. 어떤 것을 가리키는 대상, 지칭하다 할 때 그 지칭. 그래서 상징과 그것이 가리키는 것 할 때 상징의 하니까 이걸 its로 쓰는 거죠. 이 its가 심볼, 단수니까 its고 복수면 their가 되겠죠. 복수면 their. 이걸 갖다 their referent 해놓으면 학생들이 잘 못 찾아요.
Long before Walt Whitman wrote Leaves of Grass, 월트 휘트맨이란 시인이 Leaves of Grass라는 작품을 쓰기 오래 전부터 시인들은 had addressed, 주장했다. Their fame. 자, 이때 시인들이니까 그들 스스로를 이 to fame이라고 하는 것은 그 부죠, 부. fame 명성이란 뜻이죠. 그들 스스로를 할 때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복수니까 themselves가 되죠. himself라고 하면 틀려요. 오케이? 시인들을 스스로를 명성에다가 address는 뜻이 굉장히 많은데 주소란 뜻도 있고 뭐 연설하다라는 뜻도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시인들은 그들 스스로를 명성에 뭐 원래 부여하다 정도, 스스로를 명성적으로 유명세에다가 유명세에 결부시키다 뭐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해석이 좀 어렵네요. 시인들은 그들 스스로를 복수니까 themselves, 여기다가 himself나 herself 쓰면 틀리겠죠. 이런 게 시험에 나오면 정답률이 많이 낮아져요. 그 다음 비교 구문, 이것도 또 별표를 안 칠 수가 없네요. The number of the members in my family, 내 가족 구성원들의 수는 is smaller than that his family. 그의 가족 구성원의 그것 할 때 그것은 뭐다? The number를 나타내죠. 그것보다 더 작다. 수는 수하고 비교를 해야 되겠죠. 한국의 기후는 영국의 기후보다 온화하다 할 때 한국의 기후는 영국의 기후하고 비교를 해야 돼요. 한국의 기후를 영국과 비교할 수는 없어요. 그때 단수는 that, 복수면 those예요. 새 도서관에 있는 책들은 깨끗하다. 옛날 도서관에 있던 책들보다 복수니까 those가 된 거죠. 이런 식으로 비교 구문에서 비교하는 대상은 앞에 있는 것을 꼭 같은 동급으로 비교를 해줘야 되며 그게 단수일 때는 that를 쓰고 this도 안 돼요. that만 돼요. it도 안 되고 that만 되는 거죠. 복수일 때는 those를 쓴다. 이걸 꼭 기억해 두세요. 여기 있는 건 중요하지 않은 게 사실 시험에 중요하지 않은 게 없다는 말은 시험에 안 나온 게 없다는 말이에요. 다 한 번씩 나오는 것들이고요. 그러면 여기에 어법 확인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같이 풀어드리죠. 자, I ate two apple. 나는 사과 두 개를 먹었고 그리고 그것들은 맛이 있었다. 앞에 두 개 먹은 그 사과를 나타내는 거니까 뭐 되게 특별한 거 없죠. 이건 틀린 데가 없어요. Most employee. 자, 아까 말했죠. Most of가 대부분이란 뜻이잖아요. 대부분.
Employee, 직원들이죠. 직원들 대부분. 자, 이건 복수죠. 복수의 대부분은 복수 취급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were를 써야 되겠죠. 직원들의 대부분은 월급에 만족했었다. Were satisfied with their salary 이렇게 해야 되겠죠. 3번. Your voice, 당신의 목소리는 lower than those Richard. 리차드의 그것보다 더 낮아요. Your voice가 단수죠, 단수. 단수일 때는 those가 아니고 뭘 쓴다? That를 써서 that of Richard, 리차드의 목소리보다. 목소리는 목소리끼리 비교해 주죠. 4번 One of the best songs I've ever heard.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들어본 적 있는 가장 최고 노래 중에 하나는 is, 이게 동사죠. Defying Gravity of the film musical The Wicked. 여기에 이 작품이다. 이런 뜻이 되겠고 one이 주어니까 단수. Tom, who always eats jelly. 항상 젤리를 먹고 있는 탐은, 탐이니까 여기 s 붙었죠. 그 탐은 is surprisingly slender. 놀랄 정도로 날씬하다. 그건 틀린 데가 없죠. 주어 동사 수일치가 잘 되어 있는 slender. 그 다음에 알맞은 형태를 쓰시오. 바르게 고치시오. 이건 지금 한번 해보세요. Being healthy. 동명사 주어네요. 여기는 is가 되겠죠. 건강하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다. The number of tourists. 관광객의 숫자가 단수죠. 그러니까 여기도 is가 돼야 되겠죠. Is over 100,000. 자, 100,000 얼마일까요, 여러분? 100,000는 몇 명이란 뜻이야, 숫자로? 100,000. 10만이죠. 100,000. 그죠? 이렇게 요점을 thousand라고 100,000 10만이죠. 시제가 2013년이니까요. 이게 was군요. 시제까지 수만 보는 게 아니고. Here blank some interesting festival. 자, 여기에 당신이 봄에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페스티벌이 있다. 이게 주어고 얘가 동사죠. 당연히 are가 돼야 되겠죠. 복수니까요. We learn. 우리는 배우고 있다. We language. 이거는 our language죠. Our language. 이건 기본 사항이고요. Your experiences are more interesting than. 당신의 경험은 제스민의 경험보다 더 재밌군요. 이때 복수죠. that가 아니고 those 이렇게 써야 되겠죠. 어법상 틀린 거 바르게 고치세요. People who are successful. People이니까 이거 복수 맞죠? 근데 이게 동사 has가 아니고 have를 써야 되겠죠. 이게 아니고 여기죠. 성공한 사람들은 종종 많은 실패를 경험해 왔다. 이런 뜻이 되겠고. It seems that either they or he. 자, either A or B 할 때는 B의 수일치죠. 그들 아니면 그 남자가 틀렸다는 의미입니다. 라는 뜻이죠.
Our product last longer than 복수잖아요. 우리의 제품은 last는 지속됩니다. Longer than those죠, those. 다른 회사들의 제품들보다 product를 받는 거기 때문에 이게 복수가 돼야 됩니다. The invention which was, invention이 복수죠. 그러니까 이게 was가 아니고 were를 써야 되겠죠. Were made. 에디슨에 의해 만들어진 발명품들은 have changed. 여기도 has가 아니고 have 맞죠? Changed the world. 세상을 바꿨죠. 그러면 서술형 연습 문제를 지금 한번 풀어보시겠습니까? 서술형 연습 1번부터 6번까지 풀어보세요. 밑줄 친 부분에서 어법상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치시오. 자, one CEO in one of Silicon Valley's most innovative companies. 가장 혁신적인 실리콘밸리 회사들 중에 한 CEO가 have가 아니고 has 가지고 있다. What seems like boring. 아주 지루하고 창의력을 죽이는 루틴과 같은 것을 가지고 있다는 말이죠. He held a 3-hour meeting that start 9시에 일주일에 한 번씩 9시에 시작하는 회의를 하고 있다. 굉장히 지루해 보인다. 뭐 이런 뜻인데 주어 동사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만 이 수식어구로 떨어져 있지만 단수니까 have가 아니고 has로 바꿔야 되겠고요. 두 번째, simply providing students with complex text. 그다음에 여기가 is가 되겠죠. Provide A with B 하면 A에게 B를 제공하다. 그래서 단순히 학생들에게 복잡한 교재만을 제공한다는 것은 is not enough. 충분치 않다. 학습이 일어나도록 하기에는 이런 말이 되겠죠. 동명사가 주어일 때, 아까 했죠. 동명사나 투부정사나 문장이 주어일 때는 단수 취급한다라고 했으니까 is로 바꿔주시면 되겠고. 3번 What kept all of these people going when things were going badly? 자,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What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동사는 것이라고 했죠. 이 사람들 모두를 진행하도록 유지하는 것. 뭐 things were going badly 하면은 상황이 나쁘게 흘러갈 때 이 모든 사람들을 그렇게 지내도록 유지하는 것은 문장이 주어이기 때문에 단수 was their passion for their subject. 그 주제에 대한 그들의 열정이다. 상황이 안 좋을 때도 사람들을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도록 keep going 하도록 해주는 것은 열정이다. 이런 말이죠. 문장이 주어이기 때문에 was 단수를 써야 됩니다. 4번 AB 알맞은 여기는 누구를 All true artists create from a place of no mind, from inner stillness. 자, 진정한 예술가들은 어디로부터?
No mind, 아무런 무념이란 뜻이죠. 무념무상할 때 아무런 생각이 없는 그러한 곳. From inner stillness. Still이라고 하는 건 형용사로 쓰이면 고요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Stillness는 고요함이죠. 내적인 고요함. 그 다음에 내적인 평온 상태. 거기에서 진정한 예술가들은 창작을 하죠. Even a great scientist, 위대한 과학자들도 have reported that 이하라고 보고를 해요. The creative breakthrough, 그들의 창의적인 혁신안, breakthrough는 뭔가를 뚫고 나오는 거니까 혁신안이죠. 혁신적인 생각들은 came at time of the mental quiet, 정신적 고요한 시간 그 상태에 그러한 창의적인 생각이 떠오른다고 했죠. I think, 내가 생각하기에 the simple reason, 단순한 이유, why majority of 과학자들 대다수가, 자, 아까 나왔죠. 대다수. 자, 복수의 대다수는 복수 취급, 단수의 대다수는 단수 취급이니까 여기 are죠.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창의적이지 않은 단순한 이유는 여기 동사가 되겠죠. 바로 is not because 뭐뭐 때문이 아니라 but because 뭐뭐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과학자 대다수가 창의적이지 않은 이유는, 단순한 이유는 바로 is because they don't know how to think, 생각하는 방법을 몰라서이기 때문이 아니라 they don't know how to stop thinking, 생각을 멈추는 방법을 알지 못해서일 경우가 많다 이런 말이죠. 고요하고 아무 생각, no mind로 해야지 창의적인 생각이 떠오르는 거죠. 생각을 멈추는 방법을 배워야지 생각하는 방법을 몰라서가 아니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심오한 말이죠. 우리나라 양궁 선수가 떠오르네요. 그죠? 외국에서 우리나라가 양궁이 세계적으로 잘하잖아요. 그래서 서양에서 우리나라한테 양궁을 배우려고 와요. 근데 공짜로 안 해줘요. 3주짜리 양궁 우리나라 훈련을 참관하고 볼 수 있게끔 하는데 8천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3주 훈련하는 거 봐요. 그리고 엄청난 돈이잖아요. 그래서 코치들이 외국에서 우리나라 양궁 선수를 어떻게 훈련하는지를 개방을 한 거예요. 근데 외국에는 뭐 훈련, physical 뭐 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laughs> 아침에 딱 새벽 5시 일어나가지고 명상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사람들 와가지고 뭐 하는 거야? 훈련을 뭐 해? 아침에 9시에서 새벽 4시나 일어나고 명상해요. 그러면서 일어나고 아침에 밥 먹기 전에 또 뭐 하냐면 산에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그거 하더만요. 명상 훈련법에서 이렇게 산을 걸어가요. 그러다가 소나무가 하나 있어요. 그러면 소나무에가 이렇게 뭐 손뭉치가 이렇게 과녁같이 하나씩 걸려져 있대요. 그러면 가만 서가지고 소나무를 응시해요.
가만히 응시하고 또 고요히 걸어가가지고 그 다음 소나무에 있는 또 표적지를 가만히 응시해요. 이러고 밥 먹으러 가더만요. <laughs> 그러니까 그 8천만 원을 주고 <laughs> 3주 동안 배우러 온 애는 애가 타는 거예요. 뭘 배워가야 되는데 배워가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냥 명상하고 또 밥 먹고 나서는 또 낮잠 자고 나서 또 앉아가지고 또 이렇게 그 요가 같은 명상 있죠. 또 명상하고 <laughs> 있어. 그리고 마지막에 딱 그 10발씩 하루에 딱 그 최소한의 활만 딱 쏘나 보더만요. 뭐 10발인가 100발인가 딱 그것만 훈련을 딱 마지막에 한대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활 쏘지 않아요. 걔들 같은 뭐 하루에 몇천 발 쏴가지고 연습할 것 같은데 굉장히 <laughs> 극소수로 쏘고 나머지는 다 이 마인드에 관련된 거죠. 갑자기 그래가지고 기대하고 왔던 사람들이 그 다음부터는 신청을 <laughs> 안 한대요. <laughs> 우리나라의 전략이었는지도 모르겠지만. 6번 A, B 우리말 보기와 단어를 추가 영작하시오. In perceiving change, 이때 in 다음에 ing가 나오면 뭐뭐 할 때로 해석하면 참 편해요. 변화를 인지할 때 we tend to regard A as B 하면 A를 B로 여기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다. 가장 최근의 것들을 the most revolutionary, 가장 혁신적인, 혁명적인 것들로 여기는 경향이 있다. 가장 최근의 것들 하면 the most recent ones, 것들이죠. 가장 최근의 것들을 가장 혁신적인 것들로 여기는 경향이 있다. This is often inconsistent. Consistent는 일관적인, 일치하는, inconsistent는 일치하지 않는 이란 뜻이죠. 이건 일치하지 않는다. With fact, 사실과 일치하지 않는다. 실제는 그렇지 않다란 말이죠. Recent progress in telecommunication technology. 최근 telecommunication 기술에 있어서의 최근 발전은 that what happened in the late 19세기 후반에 일어났던 것보다 더 혁명적인 게 아니다. 요즘 SNS, telecommunication 이게 19세기에 일어났던 것보다 혁명적인 게 아니래요. 더 혁명적인 건 아니다. It's not more revolutionary. 이렇게 긴 단어 같은 경우는 more나 most를 써주죠. 무엇보다 than 이렇게 나왔죠. Relative terms. 이때 terms라고 하는 건 관점이라는 뜻이고요. Relative 관점은 상대적 관점으로 볼 때 19세기에 일어났던 것이 아니 지금 일어나고 있는 telecommunication technology가 19세기에 일어났던 것보다 더 혁명적인 게 아니다. 뭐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비교를 해주시고 나머지 뒤에 있는 것들은 다음 시간까지 풀어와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